자, 두 개에서 자, 플래티넘 티켓을 받아주시고 냥코 슬롯 칠칠칠. 처음에는 이제 무조건 칠백칠십칠 동저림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한 번 더 돌리면은 이렇게 세 번째 나오는 모양에 따라 이제 추가 통조림을 가져갈 수가 있죠. 백삼십삼 개. 자, 이제 가봅시다. 울트라 인기 축제. 과연 오, 오, yes. Rare, rare, rare. 유절목. 오, 일진까지 유절목. 오, 삼 연속 유절목. 좋아요. 이렇게 됐고, 한 번 더 도두, 한 번 더. 칠복신은 안 뜨냐? 칠복신! 오, yes. 오, yes. 칠복신 떠줬고, 이제 플래티넘 뽑기에서 이제 뭐가 나올지 보면은 <laughs> 와우. 자, 이번에는 본계종 왔습니다. 본계종에서는 보다 좋은 게 나와줬으면 좋겠네 말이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플래티넘 티켓 받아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냥코스로 돌려주시고, 칠백칠십칠 동점임 받아주시고, 그리고 이제 보너스 보너스 칠, 칠. 어? 아까도 종 아니었나? 이게 과연 어떤 징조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구백십 개를 받아줬고요. 자, 이제 본계에도 칠복신이 나와주면은 가장 좋은 상황이거든요. 칠복신 에스테. 자, 열뽑 갑니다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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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